안녕하세요. 오늘의 급등 주식입니다. 오늘 시장 흐름과 함께 주목할 종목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강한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한전기술 종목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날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오늘 종가는 십삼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전일 대비 이천사백 원 상승, 플러스 일 점 칠구 퍼센트의 상승이었죠. 오늘 시가는 십오만 구천오백 원, 고가는 십오만 구천구백 원, 저가는 십삼만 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백팔십이만 주 이상, 여전히 평소 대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트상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최근 강력한 급등 흐름입니다. 이전까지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오다가 올해 들어서면서 단기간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 최근 이틀 동안 최고가인 십오만 구천오백 원까지 폭등하면서 시장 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 흐름의 기술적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상승 갭이 동반된 추세 전환입니다. 차트상 최근 장대 양봉이 연속적으로 출현했으며 단기 이동 평균선들도 급속히 우상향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단기 트레이더의 수급 유입과 기관 매수세가 동시에 작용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둘째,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완성되었다는 점입니다. 현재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아래에서 위로 순서대로 정렬된 강세장의 전형적인 모습이고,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골든크로스도 이미 발생한 상태입니다. 최근엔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모두 상방 기울기를 형성하고 있어 기술적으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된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셋째, 최대 거래량이 동반된 고점 돌파 시도입니다. 특히 어제의 고점인 십오만 구천구백 원은 단순한 단기 저항이 아니라 차트상 수개월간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던 구간을 돌파한 흐름입니다. 이런 자리는 앞으로 조정이 와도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고, 이 자리에서 눌림목이 형성된다면 고점 갱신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혹시 이 구간에서의 매매 전략이나 진입 타이밍에 대해 개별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표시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즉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보유자와 매수 대기자 모두에게 다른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주가 흐름의 구조적 변화를 좀 더 깊이 보겠습니다. 차트를 확대해보면 작년 구십팔만 삼백 원 부근에서 장기 지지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후 수차례 반등이 시도됐지만 이십오만 원선에서 계속 저항에 부딪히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올해 초 갑작스러운 거래량 급증과 함께 폭발적인 매수세 유입, 그간의 저항 구간들을 전부 돌파해낸 모습입니다. 자, 이런 흐름은 단기 이슈라기보다는 산업 구조적 변화 또는 기관 수급 이동에 따른 흐름일 가능성이 큽니다. 한전기술은 원자력 및 에너지 인프라 관련 테마 종목입니다. 정책 수혜 가능성이나 해외 수출 확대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을 수 있죠. 특히 최근 국내외 원전 사업 재개 흐름과도 맞물려서 이번 상승 흐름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 추세 전환의 시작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물론 항상 그렇듯 주식은 고점에서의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오늘 종가는 십삼만 육천오백 원으로 고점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눌림 조정일 수 있고 향후엔 십이만 원 초반대 구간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다시 반등이 들어올 경우 고점 갱신 가능성, 즉 십오만 원 후반에서 십육만 원 초반까지의 상승 시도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해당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기술적으로는 이십일 일 이동평균선, 즉 십이만 원 중반대까지의 조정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한전기술은 강한 추세 전환 초입 구간입니다. 거래량 증가, 이평선 정배열, 고점 돌파라는 세 가지 기술적 신호가 모두 확인된 상황이며 향후에도 강한 모멘텀 지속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눌림 조정과 박스권 흐름도 고려하여 분할 진입과 분할 매도 전략을 병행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혹시 보유 중이신 분들 중 이익 실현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고민 중이시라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단기 수익뿐 아니라 중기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에서 전략적으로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수천 번의 매매를 경험하며 시장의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흐름에서 급등이 터지고 개미 투자자들이 왜 반복적으로 손해를 보는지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즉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메시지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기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수많은 종목이 매일 올라가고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간 종목만 고점에서 꺾이고 내가 판 종목만 다시 올라가는 경험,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엔 전혀 관심이 가지 않다가 오르고 나서야 왜 나만 못 탔지? 하고 억울해지는 감정. 그런데 이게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개인 투자자가 반복적으로 겪는 심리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듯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진짜 급등 전에 들어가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는 급등 종목을 움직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단순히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투자 방향성을 잃었거나 계좌가 원하는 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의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틀렸습니다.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 타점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대부분 공통적인 전조 신호를 보입니다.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격히 붙고 캔들의 형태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세력이 움직일 준비를 하는 흔적이 나타나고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를 만들고 이런 흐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이 없는 개인이 장중에 직접 판단하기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분석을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테마 흐름을 점검하고 장중엔 실시간으로 수급 변화를 추적하며 특정 종목에서 급등 패턴이 나타나는 순간 즉시 감지해 안내드립니다. 이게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알아보기 서비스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걸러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 분석을 억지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수급을 추적할 필요도 없고 장중 내내 모니터 앞에 붙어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늦게 들어간 경우. 둘째, 너무 일찍 팔아버린 경우. 두 가지 모두 원인은 같습니다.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한가 종목들은 시작 타점이 매우 명확합니다. 저희는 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력, 기관, 외국인 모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전략이 바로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오거나 특정 시점에 거래량이 터지거나 호가창에서 매집 패턴이 보이거나 장 초반부터 꾸준히 수량을 쌓아가는 형태 등이 나타나면 대부분 당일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을 초보자가 직접 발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알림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 방식은 직장인 투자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장중에 계속 모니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점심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실시간 분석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알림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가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계좌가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 종목을 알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은 상한가가 이미 찍힌 뒤에 알게 됩니다. 뉴스가 뜨고 커뮤니티에서 떠들기 시작하는 그 시점은 이미 너무 늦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한가가 나오기 훨씬 전에, 즉 초입에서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여러분도 지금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보내세요. 문자 보내는데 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삼 초가 여러분 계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느렸기 때문입니다. 분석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분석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왜 잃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상한가 패턴을 정확히 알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제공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평범한 정보를 드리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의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누군가는 상한가 종목을 잡고 있고 누군가는 상한가가 다 나온 뒤 뒤늦게 뛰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급등 전에 준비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은 간다는 그 기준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계좌의 변화는 이 한 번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